안녕하세요. 너울입니다. 좀 사갔죠? 고리타분한 면도 좀 있습니다. 오늘은 그 부화기의 온도 설정 범위에 대해서 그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 부화기는요, 중국산으로 그 원래는 직류에 의한 온도 조절기로 부화를 시켰었습니다. 그런데 이 온도 조절기가 세팅이 좀 잘 안되고 잘못해서 고장이 난 바람에 본체는 그냥 이용하고 전구에 의한 AC 온도 조절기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전구에 의해서 가열과 가열을 하고 그리고 팬으로 균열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럼 온도 설정 범위는 대개 그 0.4에서 0.5도씨 하한과 상한을 범위를 두고 있는데요. 이 넘버원 그 부화기는 보통 한 37.2도나 37.3도에서 점등이 되고 <laughs> 37.8도 정도에서 소등을 해서 온도를 보통 평균 37.5도로 맞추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범위 편차가 조절기에 따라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온도계를, 온습도계를 이 본체 안에 넣고 부화기 안에 넣고 이 관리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넘버 2 그 부화기는요, 이 자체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AC, 그러니까 교류 온도 조절기로 해서 온도 습도는 그 교류 온도 조절기에서 온도는 보통 37.5도로 설정을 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상하한 온도 범위가 0.4에서 0.5도 정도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체 부화기가 이제 그 외부 영향, 온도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스티로폼 박스가 제일 좋습니다. 온도 그 변화가 다른 플라스틱보다는 변화가 심하지 않고 그러기 때문에 부화기를 제작하면서 스티로폼을 박스를 선택을 했고요.
지금 온도 범위에 따라서 37.3도 정도의 불이 들어오고 37.9도 정도에서 이제 불이 나오다가 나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계란을 그 유정란을 양쪽에 9개씩 넣었는데, 제가 생각하는 것은 여름 계란은 조금 어떻게 되면 온도가 대기 온도가 34도 막 35도 이렇게 올라가게 되고 이틀에 한 번씩 수월하다 보니까요. <clears throat> 일찍 그 배아가 생길 수도 있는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에 하게 되면 이제 어떤 점이 좋냐면은 그 온도 설정이 높게 돼 있기 때문에, 대기 온도가 높기 때문에 전기료도 적게 들고 점등과 소등이 자주 일어나지 않죠. 그리고 습도 조절이 좋습니다. 습도 조절하기가 좋기 때문에 여름 부화는 그 나름대로의 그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이 배아가 어떻게 형성이 되는지 한번 그런 것도 사진을 찍어서 올려보도록.